곡괭이를 지급합니다. <laughs> 자, 농장, 목장, 땅 구매가 가능합니다. 파산한 멤버의 목장과 농장이 각각 목장 땅 상점과 부동산 땅 상점에 재등록이 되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점수 시스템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너를 망치겠어! 로 가격이 하락된 물품의 점수 또한 하락된 가격에 비례하게 줄어듭니다.
오, 그지.
올.
아, 근데 이건 이거 맞지?
그럼요.
감자깡패가 점수가 100점이라면 너를 망치겠어로 감자깡패가 700원이 되면 점수가 70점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로 인해 6일차의 감자깡패 물품을 시세 조정당하신 콩콩님의 감자깡패 물품 점수가 70점으로 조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와우.
아, 당했어?
하하.
자, 8일차 업데이트 예고입니다. 어?
오?
알려주는데?
오!
8일차 업데이트! 새로운 물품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오!
그리고 회생의 집이 추가됩니다.
오.
회생의 집?
어?
어?
회생의 집이 뭐지? 회생의 집이 그건 아닐 거예요.
부활?
파산한 멤버가 부활되는 집은 아니고, 네. 회생의 집이란, 떨어진 물품을 뽑을 수 있는 약간
아.
오케이, 오케이.
천사의 집 같은 기능을 가진,
아.
오케이.
네, 그런 회생의 집이 될 예정입니다.
어.
네, <laughs> 부활은 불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편의점, 마트, 백화점 업그레이드 시 8일차부터는 물품 판매 시 추가 금액이 개당 붙습니다.
와우.
오!
와, 자세한 수치는 8일차. 와, 이건 대박이다, 진짜.
와. 와.
야, 이거 이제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는데, 이거?
너 무조건
이거
그니까.
해야겠다.
삼식이가 아이디어 낸 그거 아닌가?
아하, 예, 그렇게 말하시면 제가 또 이렇게 <laughs> 흥을 올려놨는데 그렇게 말하시면.
<laughs>
아유, 또 삼식님께서 아이디어를 내주셨거든요. 이게 업그레이드를 할 때마다 물품 판매 시에 뭔가 메리트가 있으면 좋지 않겠냐 해갖고 내신 아이디어가 그대로, 네, 패치가 되는데요.
예.
편의점을 구매하신 서넹님 같은 경우는 다음 턴부터, 네, 적용이 될 예정이고요.
예. 오, 예. 실수한 보람이 있구만.
오늘 편의점을 구매하신 분들도 다음 턴부터, 네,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설명을 잠깐 해드리자면, 개당, 만약에 감자깡패를 판매를 하면, 원래는 1,000원에 판매가 됐는데 편의점에서 판매하면 100원이 추가가 돼서 판매가 된다든지.
미쳐, 미쳐.
이런 식의, 네, 편의점, 마트, 백화점이
오.
오케이.
가격에 다르게, 네, 추가가 되는 엄청난 업데이트가 8일차부터 적용이 될 예정이니
오.
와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지만 8일차의 최고의 업데이트는 바로 그분이죠.
그분이요?
들어오시죠.
지금 업데이트 되나요?
7일차 아닌가요? 7일차?
7일차, 7일차.
아, 7일차 업데이트.
7차. 그가 왔다.
저거 뭐야?
업데이트가 실시간.
오랜만이다.
와, 실시간 업데이트 보는 거야?
아, 눈부셔.
야, 여기
<laughs> 와, 저 스킨 진짜 오랜만이다.
눈부시대, 씨.
나 저거 스킨 저거
와, 진짜, 야,
와.
와.
새로운 멤버인가?
벌써 한 달이 됐다고? 자, 한 달 동안 후추님이 어떻게 지내셨는지 이렇게 돌아오신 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밝다. 적응이 안 돼요.
<laughs>
야, 이거 잠깐만. 누나 이거 잃은 거 아니에요?
진짜 같은데?
그때 일주일 그 지금 한 달 그거 아니에요, 지금?
아, 약간 그런 거 같긴 하다. 아니야, 후추 유튜브 엄청 컸어, 그 사이에. <laughs> 유튜브만 할 수 있었어가지고, 유튜브만 진짜 열심히 한 티가 팍팍 나더라고요. 네, 후추님 돌아오신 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진행하기 전에 옆에 창고가, 어? 오늘은 책이 아닌, 아, 후추 출소 기념 두부곡갱이.
아.
야, 좋다.
나도 부럽다.
부부가 있단 말이야?
자, 두부곡갱이 내구성 2, 행운 2, 효율 2. 야,
오!
와.
좋다.
와.
좋다.
좋은데?
우와.
근데 후추야, 너 처음 시작 돈은 얼마야?
5만원.
<laughs> 아, 똑같구나.
그렇구나.
아, 그리고 이건 뭐야? 이야, 이거 대박!
왜요, 왜요?
어?
왜요?
근데요?
빨리 주세요.
두부 방어권.
예?
다 먹어?
어?
파산을 1회 방어합니다.
예?
와, 뭐야, 저게!
헐!
야, 저거 유통기한 있어야 된다.
아, 근데,
유통기한 있어야 돼, 저거.
유효기간이 있어.
보니까 유통기한.
유효기간이 있어. 유효기간이 7일차부터 8일차까지야.
아. <laughs>
아, 그래.
아, 좋다, 그래도.
야, 솔직히
네, 그럼 9일차 때 봐.
그럼 9일차 때.
오자마자 파산되는 건 좀 그렇잖아.
그럼 맞아.
괜찮네. 야, 근데 잠깐만. 사용시 잔고 마이너스 YD에서 0YD로 회복하고.
오.
근데 문제는 다른 사람에게 판매가 가능이라 써있어.
어?
어?
어? 후추님.
10만원.
판매가 가능하다고?
얘들아,
10만원?
10만원! 네, 삽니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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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삽니다, 삽니다.
헐, 삽니다. 얘가 시세를 모르.
시세를 모르네.
자, 경매에 갑니다.
삽니다, 삽니다.
10만원부터.
지금 주면 돼? 지금 주면 돼.
야, 이건 진짜 대박이다.
수영, 현금 박치기 간다.
이거 바로 판매하실 거예요?
경매 한번 가죠.
지금요?
지금?
지금?
간다.
에이.
아, 나 지금 총알 좀 있어.
일단 주세요.
예?
나 지금 총알 있어.
예, 일단 드립니다.
일단 주세요.
와, 잠깐만. 7일차, 8일차 방어권이면은.
무섭다.
아, 근데, 솔직히 후추 지금 랜덤 돌리면 죽지 않냐?
맞아.
저거 그냥 써버릴까요, 누나?
그러면 저거 쓰게 할까? 그냥?
저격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야, 그냥 저격 10만 해버리면 후추 저거 쓰잖아.
맞아.
우리가 뭐 빌 상황이 아닌데?
이거 빌 상황이 아닌데, 이거?
저 오자마자 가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거 쓰라고.
아, 없어지라고.
두부방어권 써버리라고. 자, 일단 후추님 같은 경우는 저번에 저희가 구멍가게로 업그레이드 하는데 10만원이었지만 후추님은 3만원. 그리고 후추님께는 특별히 <laughs> 창고 옆에 텃밭이 있습니다.
우와.
와,
예.
아,
그 텃밭이 이렇게 크진 않아요.
와,
근데, 예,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됐다.
좋은 거야?
그럼요. 야, 우리
좋은 거예요.
아이, 그럼.
그럼요.
없었어.
좋은
우리.
그치.
거지.
왜 아무도 안 부러워해?
아예 부럽다니까?
아, 우리 다 이미 있으니까.
아, 부러워, 부러워.
부러워, 너 정말 부러워.
와, 정말 부럽다.
부럽다.
부러워.
나 속는 기분이야, 지금.
부럽다.
아, 솔직히 사기 정도는 아니야.
아, 부럽죠.
왜냐면 얘가 <laughs> 7일차에 왔기 때문에.
예.
맞아, 맞아.
<laughs>
잘 버텨봐.
잘해봐.
힘내요.
여기 되게 재밌어, 진짜.
맞아.
맞아,
파산게임 1보다 재밌어.
맞아.
와, 재밌다.
재밌을 거니까.
우리 다 착한 사람들이라.
예. 후추 형이 하루만 일찍 왔어도
좀 큰일 날 뻔했어.
눈 옆에서 오.
어, 진심. 저 두부 바로 썼어, 저거.
좀 무서웠을 거야. 야, 다행히도 지금 우리가 다 좀 돈이 다 털린 상태여서 네가 좀 괜찮은 거지.
맞아. 맞아.
저 거의 우리가 좀 리셋된 상태거든, 돈이. 그래서 후추야 너무 부담 갖지 말고 너무 떨지 말고 재밌게 해.
맞아.
네.
방송 적응되지?
네?
적응돼. <laughs> 왜 존댓말 쓰세요?
예?
존댓말 쓰세요? 안녕하세요, 후추님.
수야, 너 왜 그래?
후추님, 안녕하세요.
후추야 괜찮아?
네.
안 괜찮아 보이는데.
후추야 정신 차려.
네.
그렇구나, 후추님.
<laughs> 후추야.
후추님, 재밌게 같이 잘 해봐요.
네.
자, 이상한 후추의 복귀와 함께, 네, 출소한 후추와 함께 저희 파산게임 7일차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1시 5분부터 진행하고요. 아, 참고로 저희 그 미니게임 저번에 오류 있었잖아요.
네. 아, 맞아, 보상.
네네.
네.
네, 그 보상을 미니게임 때 드린다고 합니다.
와우.
미니게임.
나 1등 했는데.
오.
예, 별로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고 저한테 찔러주더라고요. 하지 마시고요.
근데 그러면 후추 형도 만나요?
네, 후추도 뭐 받겠죠?
왜요?
그니까,
오,
오.
어,
왜요?
왜요?
아니, 근데 솔직히, 야, 보상을 다 같이 받으면 그냥 0 아니냐?
왜요?
그죠?
맞아, 그렇죠.
그치.
아, 근데 별로 안 좋다고 하는 거 보니까 진짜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후추 오빠한테는 좋지 않을까요?
안 좋을 거야.
그 정도도?
아니야, 그냥 다 똑같은 거지. 그러면 안 되지.
맞아. 아, 좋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추천 버튼, 즐겨찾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파산게임 11시 5분 시작합니다.
예.
네.
네.
나 녹화 종료 누를 뻔했어. 어머, 나 게임 나갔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나 와본 거.
저기 어디로 가요?
시계를
시계 있어?
신입 받아라, 신입 받아라.
누르면 갈 수 있을 거야.
시계 있어, 시계?
네, 네, 있어요.
시계로 너 광장 가면 돼, 광장.
네.
광장 가면은 네 구멍가게 이거 물어봐.
후추야, 아니, 내 일꾼 할래? 관심 일꾼 통화해.
아, 여기 땅 가는 길에 후추 오빠 거 있네, 집.
후추야, 너 일꾼 관심 일꾼 통화해.
미안, 우리가 바빠가지고 미안.
바빠, 바빠. 전화를 걸어볼까?
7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일꾼분한테 전화를 걸어야지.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들어오세요.
지금 들어왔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뭐야? 왜 인챈트 테이블 있지, 요 앞에? 뭐야? 우리 집 앞에 인챈트 테이블 있어. 뭐야? 이게 뭐죠? 왜 있죠?
그,
인챈트 테이블이? 인챈트 테이블이 있어요, 저희 집 앞에.
운영자분들이 쓴 거 아닐까요?
아니? 잉? 아, 이거 혹시 미소 오빠가 선물해줬나? 뭐야?
어, 그럴지도 몰. 아, 근데 그럴 수 없지 않아요?
왜요?
설치가 안 되지 않나? 권한이 없으면?
뭐지? 이게 진짜 뭐지? 이거 몰라, 이거 뭐야? 누가 샀나, 여기? 설마? 여기 나만 살 수 있는 거 아니지 않나?
그쵸?
누가 샀나봐. 아니면 미소 오빠 일꾼이었거든요, 제가?
네네네.
받았는데 그거라서 설치가 된 건가?
어, 모르겠어요. 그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뭐지?
아닌가? 근데 또 누가 그냥 산 거면은 그냥,
일단 놔둬보죠. 어차피 쓸 일 없으니까.
아, 네.
제가 땅 이거 하고 있거든요. 오케이.
네네네.
정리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우리 그 정리를 하고 바로 땅에 들어가서 흙, 선생님은 철 캐고, 철이랑 광물을 캐고, 저는 이제 돌아다니면서 그 땅을 캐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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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 아, 오케이.
흙, 흙, 흙.
이거 좀 정리 좀 하고. 저는 이거 캐고, 잠깐만, 저 곡괭이 있으니까 곡괭이 들고 갈게요, 저는.
네.
이렇게 하고, 감자 심고. 감자깡패 오늘 등록하죠? 감자깡패. 바로 자랐어.
일단 농사 정리를 하고, 농사 정리를 하고 좀,
네? 오케이, 농사 정리 이거 그러면 일찍 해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땅이 있어야 되니까, 흙이 있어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목장으로 하죠, 목장. 목장이 꿀이야. 목장 하나 더 사죠?
네네.
오늘은 목장을 목표로 하고, 목장이랑 다음 차에 일꾼 살 거.
맞아요.
그거를 일단 중점으로.
네.
아, 이거 너무 바빠. 뭐야, 후추오빠 왜 나 땅 앞에 있어? 후추오빠 출산 거 대박이다. 근데 그렇게 큰 영향은 안 줄 것 같은데? 근데 후추오빠가 약간 미쳐가지고 돈 모은 대로 도박할 수도 있어.
제가 볼 때는 그, 그거 있잖아요.
예. 뭐야?
방어권?
예, 예.
그거를 빨리 없애야 되지 않을까요?
없앤 것도 좋. 다음 차에 만약에 안, 지금 오늘 안 없애면 다음 차에 제가 없애려고요.
어. 근데 누가 살 수도 있잖아요, 오늘.
안 살 것 같은데. 아니, 후추 오빠가 팔까요? 바보도 아니고? 그렇지 않을까?
아, 그런가?
그러면 후추 오빠가 만약에 자기가 안 쓰면 진짜 비싸게 팔 건데 그걸 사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왜냐면 한 30 부를 것 같은데? 파산게임 봤을 거 아니야.
그쵸? 그렇겠죠?
한 30 정도는 부를 것 같은데?
절구도 하나 사와야겠다, 상점에서.
네.
와, 밀 완전 많이 자랐어. 밀 캐고. 됐다. 저기 좀 많이 자랐는데. 여기 슈퍼 점프로 가야 되나? 아, 밟았어. 아. 뭐지? 왜 안 되지? 잉? 나 그랩이 바뀌었나? 뭐야?
설정이 바뀌었을 수도 있어.
그랩 맞는데. 어잉? 나 스마트 무빙 안 되니? 어? 이상해요. 그랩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슈퍼 점프?
어, 아니, 쉬프트.
아, 시프트 누르고.
쉬프트 누르고 스페이스.
아, 맞다. 이게 그랩을 제가 파산게임, 아, 이거 땅. 아, 파산게임 하고 나서 했어가지고 호박 설치해서 가야겠다.
네.
파산게임 때문에, 영웅 때문에, 나 미치겠네. 영웅 때문에 제가 바꿨거든요.
네네.
키를, 그랩 키를. 그래서 헷갈려, 헷갈려.
아, 맞아요. 그거 익숙해지는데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완전 오래 걸려요, 지금. 이게 뭐 올라갈 때 슈퍼점프 이런 게 헷갈려. 됐다, 이렇게 하고. 양띵은 이거 샀나? 아닌데. 아, 피비님이네. 여기 제가 했어요. 제가 캤어요.
네네네. 이거 같이 이제 거기 가면 될 것 같아요.
땅땅. 이렇게 일단 거기서 봐요, 거기.
아, 네.
저희 그거, 그 도시, 도시, 도시.
네.
저희 가게로 편의점.
네.
편의점에서 봅시다. 여기 빈 땅이야. 여기 후추 오빠가 이제 들어서겠죠?
그렇겠죠?
여기 근데 눈꽃 오빠 땅이 좋아. 그쵸?
네네네.
왜냐하면 저희가 도시 누르면 바로 와가지고 바로 앞이야, 가게가. 가게 위치는 정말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어, 네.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초반, 처음에만 중요하고,
맞아. 잡템 아니고 광물 아니고 과일. 중요 아이템에 이거 딸기랑 이런 거 넣으면 되나요? 아니다, 여기 있네. 이렇게 하고.
재료 만들고.
와, 저희 죽순 진짜 대박. 저번에 많이 키운 거 대박. 진심.
이걸로 다 우리 저희 잼 만들어야 돼요.
잼? 오렌지 잼?
어, 그래서 과수원도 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포도잼도 나중에 하려고요.
포도잼?
네. 1,500원이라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칠리 이런 데 놔두고.
사탕수수를 그 땅 캐면서 소금도 많이 캐주세요.
예. 오케이, 오케이. 근데 칠리는 왜 여기 놔뒀어? 칠리도 나중에 중요한데.
여기 밑에 있지 않아요?
그거 여기다 놔둘게요. 좀 쓰는 것들은 여기 메뉴템에 넣어놓죠.
네네네. 다 넣어놓은 건데.
그리고 감자. 그다음에 콩. 씨앗 어디 놔두지? 여긴가?
여기 위에 중요 아이템.
씨앗 개 많아, 이거.
이거 다 땅에 심어야 돼.
오케이, 저는 밀도 들고, 아니다, 그 밀 들고. 네, 거기서 봬요. 그 뭐야. 강물?
어,
광장에서 야생. 제가 사드릴게요.
저희 다이아 없죠?
예?
다이아 없죠?
예, 예. 아, 다이아 곡괭이만 있지 않아요?
저 지금 도끼가 필요해요. 나무가 엄청 많이 필요해서 한 번에 다
도끼? 다이아는 없어요. 다이아 2개 있을 텐데. 있죠?
철도 없네? 다이아도 없네? 에메랄드 두 개가 있어.
아, 예, 아. 아, 이거 땅으로 가는데 야생으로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일단 저 사고 있을게요. 몇 개 드릴까요?
네.
하나? 하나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네. 일단 하나만.
오케이. 사고 있을게요. 쪽으로 가장. 하나, 두 개 사서 하나는 내 거, 하나는 피비. 피비님 그 도시에 있어요?
저 지금 맞는데?
오케이, 오케이. 제가 드릴게요, 예. 가시면 됩니다. 전 목장 한번 들렸다 갈게요. 아, 철 없죠?
네.
거기에. 목장에. 아, 목장이란다.
네, 없어요. 도시에 없어요.
없죠. 아, 그러면 한 개 있어요.
한 개 있나?
아, 쉽네. 그럼 이거 씨앗 들고 교배 좀 시켜놓고, 닭.
네네.
닭 교배 시켜놓고 가면 되겠다. 오늘 뭔가 목이 아픈 것 같다. 저 목소리 안 이상해요?
똑같은데?
아, 진짜요? 뭔가 목이 아파.
네.
목이 아픈 것 같아. 힘주면서 말하겠네. 그리고 손목도 이상해요, 저 오늘. 손목에 터널 증후군 있잖아요.
네네네.
그거 약간 증상이 있어요, 지금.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가위 있네. 달걀 다 11개인데 풀을까요?
목장 하나 더 사서 거기다 푸는 게 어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 목장 가서 얘네 교배시키고 털 깎고 와야지. 또 얼마 벌까? 양털이 진짜 꿀이에요. 자, 이거 양털 몇 분에 몇 개 캐는지 봐야지.
그, 음,
한번 10분 캐볼게요.
네.
10분 투자해봐야죠, 여기. 자, 15분입니다, 지금.
네.
왜 안 캐죠? 아, 나 그냥 가위 하나당 이렇게 해야겠다. 15분. 아, 진짜 많아, 진짜 징그러. 일로와. 저희 진짜 거지 아니죠?
저희 지금 얼마 있어요?
저 25만원.
괜찮아요. 많은데? 생각보다.
그쵸?
이제 거기서 이제 모으면 될 것 같은데.
아니, 바로 목장을 사버릴까, 그냥? 어차피 두 바퀴 못 돌리는데.
미리 사놓으면 좋죠.
지금 그냥 살게요.
네. 지금 사놓고 거기다 닭 알 풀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네 좀 벗기고.
와, 바로바로 잘라. 아, 진짜 미치겠다, 얘네. 효자, 효자. 왜 효녀라는 말은 잘 안 붙는데 효자라는 말이 더 입에 잘 달라붙을까요? 이상한 것 같아. 효녀라는 말이 잘 안 붙어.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일로와, 다 벗겨줄게. 저 오늘 진짜 진지하게 할 거예요. 진짜 장난기 다 빼고 진지하게 할 거예요.
어, 도박 안 하고?
네.
오케이, 좋아요.
진짜 조용하게.
조용하면 안 되지 않아요? 재미없잖아요.
조용히, 조용히. 일로와, 일로와. 헐. 진짜 밀 들자마자 애들 오는 속도가.
그리고 과수원 갔을 때 밤을 많이 구해주셔야 돼요.
예. 밤?
네. 저희 못밤 할 거예요.
못밤?
2,800원짜리.
못밤이 밤이랑 뭐 필요하죠?
못밤이 밤 6개랑 설탕 2개랑 소금 하나가 있어야 돼요. 저희가 지금 소금 쓸 때를 2,800원.
얼마죠, 그게? 오케이, 후추님 전화 왔거든요?
응, 갔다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후추님, 안녕하세요.
네.
아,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여기 잠깐만요. 아니, 지금 얘네가 너무 시끄럽네, 지금. 음악 소리에서. 됐다.
그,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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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예, 예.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예. 아, 돈을 많이 벌고 싶다고요? 아, 후추님이 이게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엄청 힘들 거예요. 뭐, 다른 사람한테 전화하는 사람이 있어요?
삼식님?
근데 마이크가 약간 작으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예, 아까부터 좀 작더라고요, 오프닝 때부터. 예, 예.
됐나요?
예.
삼식님, 콩콩님.
예. 그러니까 뭐 받았는데요?
그냥 전화만 했는데요.
아, 진짜요? 안 도와줬어요?
야생에 들어가래요.
야생에 들어가라.
네.
아, 저는 후추님 솔직히 좀 도와줄게요. 제가. 후추님 저만 믿고 따라오실 거죠?
어떻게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은 뭐 어떤 거 필요하신데요?
몰라서 뭐가 필요한지 몰라요.
아, 몰라서. 일단은, 땅 있으신가? 없죠? 땅 살 돈도 작은 거?
땅 작은 거 있어요.
거기에 일단 죽순을 심으세요. 죽순을 심고, 그다음에 씨앗도 없으시죠?
죽순. 어?
제가 죽순 30개랑 씨앗 한 세트 드릴게.
네. 오, 오. 오, 뭔지 몰라도 좋은 것 같아.
아, 좋지. 왜냐하면 혹시 조합법이랑 그런 거 안 보셨나, 아직?
네.
아, 진짜요? 그러면은, 일단 오늘은 농사를 중점으로 하고, 칠리 이런 것도 중요하거든. 씨앗 몇 개씩 그냥 줄게. 후추님이 불쌍한데, 이거, 언니 파산당.
7 뭐요? 7 뭐?
칠리, 칠리.
그게 뭐예요?
칠리 뭐 하는 거냐면, 칠리로 응.
칠리. 칠리 칠리 그거 외국에서 온 게임 아니에요?
아니, 그 칠리라고 고추 같은 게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고추라고, 고추가 아니고 고추.
뭐요?
고추라고 있는데, 그게 뭐 닭 같은 거 있죠, 닭.
고추. 네. 닭, 네.
닭해서 뭐 칠리로 만들 수 있는 게 많더라고. 한번 가이드 봐봐. 그 많아, 칠리로 할 수 있는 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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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오,
그래서 뭐 칠리 이런 씨앗들, 뭐 감자 한 두 개 이렇게 막, 좀 줄게.
오, 네네네.
근데 좀만 기다려. 지금 목장에서 지금 양